자, 이제 곧 이제 시작합니다.
엉덩이 탐정! 박수 쳐주세요, 박수! 와, 우리 멋진 우리 엉덩이 탐정님이, 와, 우리 좀 더 안으로 올까요? 어, 좀 더 안으로 와서 우리 엉덩이 탐정님 우리 친구들과 인사 한번 해볼까요? 안녕! 안녕, 안녕! 반가워요. 추리는 날카롭게, 무대는 더 화려하게 우리 엉덩이 탐정 아이돌로 돌아왔습니다. 그쵸? 어, 우리 여러분들 아이돌로 돌아온 엉덩이 탐정과 함께 신나게 노래도 부르고 춤도 따라 추고 했나요? 어, 같이 안 했어요? 어, 같이 신나게 즐긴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어, 이번 엉- 극장판 엉덩이 탐정 스타앤드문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아이돌 콘테스트의 실종자를 찾기 위해서 아이돌로 우리 엉덩이 탐정님이 변장을 했어요. 그래서 멋진 추리를 펼쳤는데요. 오늘 엉덩이 탐정님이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면서 아주 특별한 또 시간을 준비를 해왔다고 합니다. 뭐냐면 우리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려고 우리 엉덩이 탐정, 여러분 우리 엉덩이 탐정님 여러분과 인사하고 다음에 또 다시 만나도록 할 거예요.
잠깐
다음에 만날 때까지 우리 엉덩이 탐정님 그리고 어, 뭐 브라운 이렇게 엉덩이 탐정 영화도 더욱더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우리 엉덩이 탐정님과 인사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 안녕 안녕.